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타이어 어, 불화성같이 계속 구하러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여름휴가를 가려고 쩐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어, 집에 있는 에어컨도 고장나고 그래서 목돈 나가고, 차 화물차도 고장나서 목돈 나가고, 그 다음에 타이어 탈착기도 고장나서 목돈 나가고 아주 미쳐버리겠습니다. 날도 더운데 어, 오늘 그 좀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그 피렐리 타이어 신트라토 P7 올 시즌이라는 모델의 이오오 사공 이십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뭐 이제 뭐 지금은 여름이지만 이제 뭐 조금만 더 있으면 또 추워지잖아요. 그래서 또 사계절용 많이들 찾으시다 보니까 요거 간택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 가지고 거래처에 있어서 냉큼 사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타이어 트레 상태 요 정도 남았고요. 트레 상태 좋죠. 자, 이렇게 남았습니다. 이오오 사공 이십 참 구하기 힘든 타이어인데 진짜 어, 어렵사리 초빙해갖고 왔어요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오오 사공 이십이고요. 그 다음에 피렐리 타이어 이십이 년 열일곱 번째 주 신트라토 P7입니다. 아, 중간에 전화가 와서 계속 헷갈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보여드렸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피렐리 타이어 신트라토 P7 올 시즌 이고요. 이오오 사공 이십, 그 다음에 이십이 년 다섯 번째 주 타이어입니다. 어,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특별할 거 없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개당 팔만 원 해서 두 개 십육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적정 가격인 것 같아요. 이오오 사공 이십 구하기 힘든데요. 어, 오시게 되면 제가 무료 장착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경동 택배로 착불로 팔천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어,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어, 네이버에 제 이인 상사라고 치면 뭐 다 정보가 다 나오고 있으니까 그거 검색하셔도 저한테 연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태까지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